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살아가다 보면 에, 모든 사람들에게 종류는 다를 뿐이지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기도 하고 또 속상한 일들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건 전혀 이상한 일이 아니죠. 그런 일이 없다고 하면 오히려 그게 좀 이상한 것이겠죠. 혹시 오늘 이 자리에 오신 분들 가운데도 마음이 불편하거나 속상한 일이 있어서 어, 마음이 답답한 그런 분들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오래전에 그 모 잡지에서 이런 독자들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한 일이 있었습니다. 그 설문조사를 했는데 어, 여러분들이 일상에서 찾아오는 스트레스, 이 나쁜 감정들을 어떻게 처리합니까? 하고 이렇게 물어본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 의견조사 한 일이 있었는데 그때 이제 이 조사한 답, 답안지를 보게 되면 이십 대들이 주로 한 이야기는 어, 잔뜩 술을 마시고 어, 취합니다. 뭐 그런 얘기를 하는 분도 있고, 또 어떤 사람들은 저는 예, 친구들과 어울려서 춤추러 갑니다. 뭐 그런 일도 있고, 또 어떤 친구들은 노래방에 가서 목이 쉬도록 노래 부릅니다. 그런 사람도 있다고 합니다. 또 어떤 사람은 아예 그냥 집에 쿡 들어박혀, 들어박혀가지고 문 걸어 잠그고 그냥 혼자 가만히 있는다는 거예요. 또 뭐 어떤 사람들은 뭐 그 뒤에 뭐 친구들 만나러 간다, 뭐 이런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이십 대들은 주로 그런 식으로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 삼, 사십 대들은 어떻게 얘기했냐면 어, 역시 그 마찬가지 비슷한 거예요. 나 술을 마신다 이런 일이 제일 많았고 일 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떤 사람은 무조건 집을 뛰쳐나간다 이런 것도 있고, 또 어떤 사람들은 차를 타고 드라이브하러 나갑니다 이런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들은 또 책을 본다는 분도 계시고, 뭐 친구들 만나러 간다, 노래방에 간다, 뭐 여러 가지 이런 이야기가 있는데 뭐 사실 다 비슷한 것 같았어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그 다음에 질문입니다. 당신이 선택한 방법으로 해서 당신의 문제가 해결되었느냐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 놀랍게도 단 한 명도 그렇게 자신이 그 방법을 선택해가지고 문제가 해결됐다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잠시 동안 마음이 좀, 좀, 좀 이렇게 좀, 좀 위로받을 수 있는 것은 되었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러나 근본적인 문제는 해결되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당신은 가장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 뭐냐 하고 물어보니까 제일 좋은 방법 중에 하나가 나왔는데 그것이 뭐냐면 나를 이해해 주는 사람을 만난다는 겁니다. 나를, 내 마음을 정말 정말 이해해주고 내 입장을 알아줘서 내가 이야기할 때 내가 마음껏 내 마음을 토로할 수 있는 사람을 만날 수만 있으면 그게 최고 내가 좋은 거라고. 아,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사실 그런 친구를 몇 명이나 있겠습니까? 그래서 실제로 물어보니까 그런 친구가 있다는 사람들이 별로 없는 거예요. 그만큼 사람들이 어떤 문제를 만나면 정말 마음을 터놓고 이야기할 수 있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그런 답답한 마음을 가지고 왔을 때에 그 마음을 어떻게 풀어야 되겠냐 이거예요. 저는 오늘 이 시편 백사십삼 편에 나오는 이 다윗의 고백처럼 정말 이 다윗이 정말 자신의 가장 어려울 위기 때마다 힘들 때마다 극복해내었던 그 방법 외에는 저는 다른 방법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보십시오. 다윗은 어떻게 그 문제를 해결합니까? 이렇게 그는 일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호와여, 내 기도를 들으시며 내 간구에 귀를 기울이시고. 이게 무슨 말이에요? 그는 먼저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세상 사람과 다른 점이 뭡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요, 하나님의 구원받은 택함받은 자녀들입니다. 우리에게는 전능하신 하나님이 계신 거예요. 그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겠고 보호해주겠고 함께해 주겠다는 놀라운 보장이 되어 있는 거 아닙니까? 그렇다면 그 하나님께서 마음껏 우리를 도와줄 것이니까 우리는 별 걱정할 게 없는 겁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온 우주의 왕이시고 모든 만물을 다스리신 우주의 주인이시지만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생애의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분이시지만 성경 어디에도 하나님 알아서 다 해주겠다는 데는 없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기도하라는 거예요. 너희는 내게 나와 부르짖으라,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래서 구하는 자는 하나님 주시겠다는 거예요. 너희들이 찾으면 찾게 된다는 거예요. 문을 두드리면 열린다는 겁니다. 그래서 일 절에 나오는 이 말씀은 사실 너무너무 우리가 간과하면 안 되는 말씀이다. 정말 가슴 깊이 항상 당연한 말씀이지만 기억해야 될 말씀인 겁니다. 그래서 일 절에 뭐라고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여호와여, 내 기도를 들으시며 내 간구에 귀를 기울이시고 주의 진실과 의로 내게 응답하소서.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다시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십시다. 시작. 여호와여, 내 기도를 들으시며 내 간구에 귀를 기울이시고 주의 진실과 의로 내게 응답하소서. 할렐루야. 아멘이죠. 우리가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내게 응답하소서. 내 간구에 귀를 기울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이야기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자신을 찾고 구하는 자를 그렇게 기뻐하는 거예요. 그걸 하나님이 너무너무 기뻐하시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그렇게 나올 때 믿음 있는 자라고 여기시는 겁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자기 아버지가 아무리 엄청난 부자라 할지라도 그 아버지한테 내가 뭐가 문제가 있다고 필요하다고 구하지 않으면 어떻게 그 아버지가 알겠습니까? 아버지 앞에가, 앞에가 묵비권 행사를 합니다. 음, 야, 너 무슨 문제가 있냐? 음, 알아서 하시겠지. 음. 아, 무슨 문제가 있는지 어떻게 알아요? 주님은 모든 것을 아시는 분이기 때문에 얼마든지 응답해 줄 수 있는 거예요. 도와줄 수 있는 힘이 되시는 겁니다. 그래서 다윗은 자신의 모든 형편과 처지를 하나님께 이야기합니다. 이 다윗은 어릴 때부터 이것이 습관이 된 사람이에요. 어릴 때 목동으로서 양치기로서 있을 때부터 이 습관이 어마어마한 차이를 만드는 거예요. 어마어마한 차이. 그의 형들과 다윗의 차이가 이런 차이입니다. 그의 형들은 덩치도 다윗보다 크고 얼굴도 잘생기고 남자답고 정말 사무엘이 기름을 부어서 왕을 삼으려 왔을 때에 딱 보니까 왕감인 거예요. 예. 다윗의 형이 앞에 일곱 명이나 있었단 말이에요. 자기가 막내입니다, 막내. 일곱 명의 형들이 와가지고 탁 지나가는데 보니까 전부 다 이 왕이 될 만한 그런 얼굴도 잘생겼지, 키도 크지, 겉으로 볼 때는 정말 끝내주는 그런 모습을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하나님 볼 때는 내가 그들을 왕감으로는 버렸다. 왕이 될 자격이 없다는 거예요. 그게 무슨, 도대체 무슨 차이입니까? 무슨 차이? 하나님께 기도하는 차이, 기도하는 차이. 어려울 때마다 하나님 앞에 나와서 엎드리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차이. 여러분, 그 차이가 엄청난 차이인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도 살아가면서 기도를 간과하고 우습게 여기는 사람과 늘 기도하며 사는 사람과는 차이가 엄청난 겁니다. 결과가, 인생의 결과가 달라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 다윗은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할 때 자신의 형편과 처지를 주님 앞에 고백하는 거예요. 내가 이렇습니다. 내가 이런 모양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고백하는 것이 얼마나 좋아요. 어떤 사람들은 살아가면서 하, 나는 왜 이렇게 속상한 일이 많이 생길까? 와, 나는 힘든 일이 이렇게 왜 많아? 예. 그럼 늘 자신이 불만이에요. 하나님이 살아계시면 왜 나한테는 이런 일이 생기는 겁니까? 늘 불만만 하고 살아가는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 억울하다는 거죠. 억울해. 예. 그런데 다윗은 여러분, 자신에게 이런 불합리한 문제가 생겼을 때 그런 억울하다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왜, 왜 이렇게 반문하지 않았어요. 여러분, 인생에 여러분 자꾸 불, 불평을 하고 원망을 하고 살아가는 사람은 해결점이 없습니다. 해결점이 없어요. 왜, 왜? 어떠라고? 나, 나한테는 이런 힘든 일이 생기는 거야. 왜 나보고만 그렇게 하는 거야? 왜 내 가정에만 이런 문제가 생기는 거야? 그러지 않아요. 다윗은 어떻게 말합니까? 자신이 죄인임을 고백합니다. 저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마땅한 그런, 그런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주여의 종에게 심판을 행하지 마소서. 내가 마땅히 심판을 받아야 될 인생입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의로운 사람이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이 절의 말씀에 그렇게 얘기하고 있잖아요. 주의 눈앞에는 의로운 인생이 하나도 없나이다. 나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도 마찬가지. 나도 마찬가지로 하나님 보실 때는 죄인이요, 하나님의 의의 수준으로 볼 때는 한참 못 미치는 의를 가지고 있는 그런 사람입니다. 그렇게 자기를 낮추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나올 때는 여러분 자기를 낮춰야 돼요. 자기를 낮추지 않으면 하나님이 기뻐할 수 없습니다. 기도하면서 왜, 왜, 나는 왜, 왜 하나님이 이럴 수 있습니까? 그런 마음 가지고는 하나님이 응답을 가져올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내가 죄인이요, 내가 부족한 사람이오니 하나님 내게 은혜를 달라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께 자신을 낮추는 사람이 복이 있는 사람입니다. 어떤 사람은 자신에게 해를 끼친 그런 사람을 만났을 때 이를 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두고 보자. 내가 반드시 내가 복수하리라. 용서하지 못하는 마음. 이 분노를 안고 가는 사람이 있어요. 이런 사람들은 정말 문제를 해결하기 힘듭니다. 어떤 문제를 만났을 때에 그 문제를 더 심각하게 만듭니다. 절대 좋은 회복 길이 없어요. 어떤 사람들은 그래서 아예 자기 일생을 오로지 원수 갚는 데 쓰는 사람이었어요. 내가 복수하리라. 내가 제, 두고 보자. 어, 그래서 원수를 갚으면 통쾌함을 느낍니까? 그 별거 아닌데. 여러분, 복수하려는 마음은 또, 또 다른 복수를 낳는 거예요. 내가 다른 사람의 마음을 아프게 하면 또 그 아픔이 또 돌아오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회복이 안 되는 거예요. 내가 한번 저 사람만 갉아주자, 갉아주잖아요. 상담에 또 나를 갉습니다. 회복이 불가능해요. 더 깊은 골이 생겨버리는 겁니다. 그런 방법으로는 여러분, 관계가 회복되지도 않고 내 문제가 해결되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꾸 성경으로 돌아가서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는가에 귀를 기울여야 돼요. 그 다윗은 사울왕이 자기를 죽이려고 십 년 가까이 암살자를 보내고 자기를 찾아다닐 때도 사울을 향해서 복수하겠다는 마음을 안 가졌어요. 이게 깜짝 놀랄 일이죠. 여러분, 복수하려는 마음을 일념을 갖고 살았다면 그런 훌륭한 왕이 되기 힘들었을 겁니다. 왕이 되었다 할지라도 그는 폭군이, 폭군이 됐을지 몰라요. 자기의, 여러분, 그 복수하는 감정을 내려놓고, 그리고 여러분 용서할 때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손길을. 안 당하려고 몸부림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그 일을 당하면서 그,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감으로 자기를 키워가는 거예요. 이런 놀라운 일을 이미 나이가 어린 청소년 시기에, 이십 대 시기에 그런 삶을 살았던 사람이 다윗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긍휼을 호소하는데 하나님이 그를 도우시는 거예요. 예. 하나님의 손길이 너무너무 이뻐하는 거예요, 다윗을. 이야, 다윗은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로다. 예? 다윗을 하나님께서 전쟁이 나면 하나님이 다윗의 편이 되어주시는 거예요. 사울이 아무리 죽이려고 해도 다윗을 잡을 방법도 없고 죽일 방법도 없는 거예요. 오히려 자, 자신이 다윗한테 잡혀요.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 하시게 되면 여러분 아무리 그 원수가 그를 죽이려고 해도 죽일 수 없는 사람이 돼버려요. 하나님이 그를 지키고 보호하니까. 다윗이 얼마나 힘들었으면 그가 토로하는 말을 한번 들어봅시다. 삼 절과 사 절에 이렇게 토로합니다. 원수가 내 영혼을 핍박하며 내 생명을 땅에 엎어서 나로 죽은 지 오랜 자같이 나를 암흑 속에 두었나이다. 그러므로 내 심령이 속에서 상하며 내 마음이 내 속에서 참담합니다. 그가 얼마나 괴롭고 힘들었으면 이렇게 고백했겠습니까? 여러분은 이런 일을 당해본 적이 있습니까? 수년이 지나면 돌아도록 끝까지 나를 괴롭히고 나를 힘들게 하고 심지어는 십 년 가까이 단순히 괴롭히는 정도가 아니라 죽이려고 하는, 죽이려고. 뒤에서는 비방의 소리가 들려오고 자신을 욕하고, 그러니까 이게 하루 이틀도 아니고 삼백육십오 일도 아니고 이게 일, 이 년도 아니고 계속될 때, 해결점도 보이지 않을 때 정말 마음이 너무 괴로운 거예요. 문제의 해결점이 없으니까. 그래서 마음이 속이 상해서 무너지는 겁니다. 그런데 이것을 사람들 앞에 얘기한다고 해결해 줄 수가 있습니까? 누가 의지할 사람이 있습니까? 그래서 그러니 하나님께 나가는 거예요.
소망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소망이 보이지 않음에도 그 당시에 그 왕보다 더 높은 사람이 어디 있어요? 왕이 자기를 죽이려고 하면 끝난 인생 아닙니까? 그런데도 그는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께 나갑니다. 자기의 억울함, 자기의 고통의 문제를 하나님이 자신을 반드시 지켜주시고 해결할 수 있다고 믿었던 거예요. 믿으니까 기도하는 거죠. 믿으니까. 믿, 믿음이 없으면 기도할 수도 없는 겁니다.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형편이 좋고 입장이 환경이 좋을 때 잘 드러나지 않습니다. 진짜 믿음은 여러분, 내가 어려움을 당했을 때 드러납니다. 고통스러운 일을 만났을 때, 아, 당하지 말아야 될 일을 내가 당했을 때, 마음이 속이 상할 때, 이럴 때 진짜 우리 믿음이 다 드러나는 거예요. 예, 드러나는 겁니다. 그래서 참된 믿음은 여러분, 어려울 때일수록 빛이 나는 겁니다. 예. 어려울 때일수록 빛을 발해요. 그래서 하나님을 찾고 구하고 의지합니다. 입술로 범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찾고 구하는데 그때 여러분의 인생에, 생애에 놀라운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평소에는 만나지 못했던 하나님의 은혜, 평소에는 경험해보지 못했던 하나님의 축복을 여러분이 어려움을 만나고 속상한 일을 만났을 때 하나님께 기도하다가 여러분 하나님을 만나는 놀라운 체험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그런 일을 왔을 때 그, 그것을 생각하면요, 그게 믿어지면 입에서 뭐가 터져나와요? 감사하게 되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은, 세상 사람들은 이해 못하는 거예요. 아니, 어려운 일을 만났는데 왜 감사하며 기도하냐 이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정말 믿음이 있는 사람은 어려움을 만났을 때 따라합시다. 감사하며 기도하였더라. 그래서 여러분, 야고 그 골로새서에 보게 되면 뭐라고 얘기하냐면 감사함으로 깨어 기도하라, 이런 말씀이었어요. 우리가 마음이 낙심이 되고 속상하면 여러분 감사가 안 되고 기분 나쁘고 우울하니까 기도문이 막혀버리고, 그리고 여러분 속상해서 기도를 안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감사의 문이 닫혀버리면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정말 믿음이 있는 사람은 하나님께 감사하고 더 마음을 낮추어서 하나님, 내가 하나님께서 부족한 사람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야 될 사람입니다 하고 머리를 탁 숙이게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어려울 때, 어려울 때일수록 여러분의 믿음을 드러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 주님을 깊이 생각했습니다. 오 절 말씀 보게 되면 내가 옛날을 기억하고 주의 모든 행하신 것을 읊조리며 주의 손이 행하는 일을 생각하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옛날을 기억했다. 어떻게 들으면 좀 우스운 이야기죠. 이제 이십 대 초반 정도 되어 있는 다윗이 하는 이야기입니다. 내가 옛날을 기억한다. 어려움을 만났는데 옛날을 기억한대. 그 옛날이 뭡니까? 어릴 때. 어릴 때 하나님을 경험한 기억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가 어려운 그 굴곡 사이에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을 의지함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났던 그 경험들, 그 경험들이 여러분 또 다른 위기에서 힘을 발휘하는 겁니다. 그가 주의 모든 행하신 것을 읊조리며 주의 손이 행하는 일을 생각하고. 그래서 여러분, 어려운 일을 만났을 때 여러분 과거에 하나님이 나를 도우셨던 그 손길을 기억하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매우 중요해요. 그래서 지난날 하나님이 내게 베풀어 주셨던 은혜가 있었나 가만히 생각해 보는 거예요. 여러분, 저도 실제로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저도 목회하다가 뭐가 힘들고 어려울 때 있었어요. 앞이 보이질 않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하다가 참 기도하는 목소리를 내려놓고 생각하기 시작했어요. 지금까지 지나오면서 내가 하나님 나를 어떻게 대우해 주셨던가 기억을 해보니까 정말 놀라운 일들이 많았던 거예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으로 나를 내가 하는 일들마다 하나님이 행하셨던 일들이 주마등처럼 스치고 지나가는데, 그때 여러분 제 안에서 용기가 막 솟아오르는 거예요. 그래, 하나님이 과거에도 함께 해주셨지, 또 지금도 함께하고 계시지, 아, 앞으로도 함께해 주실 거야 하는 믿음이 생겨나더라고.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이 모세가 이 하나님을 믿으니까 말 자체가 다른 거예요. 진퇴양난 가운데서 뒤에는 애굽의 군대가 쳐들어오고 앞에는 홍해가 가로막고 있을 때에 정말 누가 보아도 이제는 끝난 거 아니겠습니까? 예? 뒤에 쫓아오는 애굽은 그 당시에 여러분 철갑병입니다. 철갑병. 그 군대가 보통 군대가 아닙니다. 최고의 정말 그 당시에는 청동기 시대였기 때문에 철갑으로 무장했다는 이야기는 최고의 무기를 갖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쳐들어와서 그 군대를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까? 다 죽는 길밖에 없어요. 그 다음 앞에는 홍해가 가로막고 있으니까 홍해에 다 빠져 죽든지 방법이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뭐 백성들이 막 그때부터 원망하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의 눈이 뜨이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의 눈에 안 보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하실 일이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현실만 바라보고 답답해하고 속상해하고 그것 때문에 울부짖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 안에 하나님을 경험한 믿음이 있는 사람은, 하나님을 만난 경험이 있는 사람은, 신앙이 있고 분명한 믿음을 갖고 있는 사람은 그것 때문에 두려워하지 않는 거예요. 말이 틀립니다. 말이 틀려. 모세가 뭐라고 말한지 아십니까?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날 너희에게 행하는 구원을 보라 하고 외쳤단 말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이 하신 일을 보라는 거예요. 왜 그래, 왜 그렇게 두려워 떠냐 이거예요. 오늘날도 동일합니다, 여러분. 제가 여러분에게 드릴 수 있는 최고의 말씀이 있다면, 여러분의 환경과 여건을 두려워하지 말고 지금도 과거와 현재와 미래에 우리와 함께 하시는 전능하신 그 하나님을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이 여러분의 힘이 되시고 능력이 되시고 구원이 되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하나님이 지금도 살아계시잖아요. 그 다음에 여러분, 마지막으로 여러분 육 절의 말씀입니다. 주의, 주를 향해서 손을 폈다는 말의 의미입니다. 그는 정말 간절히 사모하면서 주를 향해 손을 폈습니다. 이 말은 여러분, 이렇게 두 손을 들어서 폈다는 거예요. 두 손을 폈답니다. 여러분, 뭐, 이 두 손을 폈다고 하는 건 주먹을 쥐고 펼 수는 없잖아요. 예, 두 손, 주먹을 쥐고 달라드는 거지, 이거는. 그죠? 두 손, 두 손을 다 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모함의 최고의 표현이고 하나님을 경배하는 최고의 표현이죠. 여러분, 앞에서 생각하고 묵상했다 하는 것은 우리 내적인 행동이라고 한다면, 여러분, 정신적인 것뿐만 아니라 우리의 외적인 행동은 무엇이겠습니까? 실제로 액션을 취하는 겁니다. 하나님께 기도를 토하는 거예요. 내 마음으로 믿어, 믿어. 그것도 중요하지만 입술로 고백하는 것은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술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그러니까 마음으로 믿는 것과 입으로 고백하는 것이 하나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신앙은 그런 겁니다, 여러분. 마음으로 믿어 하면서 행동은 아니야. 그게 아니라 마음과 행동이 일치한 것이 믿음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다윗은 자신의 마음에 있는 믿음을 행동으로 펴서 손을 들었습니다. 손을 폈다는 것은 여러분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느냐? 어떻게 보면 이럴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 나는 이제 항복합니다. 내 힘으로 할 수 있는 일을 내가 포기합니다. 내 힘으로는 안 됩니다. 나는 무능력, 무능력한 사람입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것, 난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지 않으면 난 할 수 없는 사람입니다. 저는 힘이 없어요. 하나님, 나 좀 도와주세요 하고 하나님 앞에 솔직하게 자신을 항복하고 나가는 거예요. 하나님께 항복해야 돼요.
어린아이들이 세상에 태어날 때 주먹을 꽉 쥐고 태어난다고 합니다. 주먹을 꽉 쥐고 막 울며 태어난다는 거예요. 살기 위한 어떤 본능이죠, 본능. 주먹을 꽉 쥐고. 그 힘으로 엄마의 젖을 빠는다는 거예요. 엄마의 젖을 빠는데 여러분 얼마나 대단한가. 이렇게 빨대를 갖다가 딱 입에 대가지고 빨아당기는 힘을 딱 해보니까 무려 삼 미터에 있는 물을 끌어당긴다. 삼 미터나 되는 것을 빨아당길 정도로 힘이 대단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엄마가 아이의 젖을 꼭지를 물리면, 처음에 물리면 그렇게 아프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사람이 죽을 때요. 죽을 때는 어떻게 되는가? 몸에 힘이 쫙 빠지는 겁니다. 몸에 힘이 빠진대. 그래서 여러분, 이제는 끝이 났다는 거죠. 여러분, 자신의, 자신이 살겠다고 막 자기 힘으로 주먹을 꽉 쥐고 있으면 여러분, 하나님이 도와줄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사람들은요, 자기 힘으로 다 하다가 안 되면 하나님께 마지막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정말 그것보다 어리석은 사람이 없습니까? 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제일 지혜로운 사람은 어려움이 오기 전부터 기도로 준비하는 사람이에요. 그 두 번째는 여러분, 두 번째 지혜로운 사람은 어려움이 왔을 때 하나님께 무릎 꿇고 항복하고 기도하는 겁니다. 어려움이 왔는데도 불구하고 주먹을 꽉 쥐고 내 힘으로 해보겠다고 온몸에 힘을 주고 막 이러다가 넘어지는 거예요. 이러다 넘어지는 거예요. 그러나 세 번째로 그래도 지혜, 지혜 있는 사람은 그나마 문제가 생겼을 때 하나님께 나와서 기도하는 겁니다. 그래도 늦지 않은 거예요. 늦지 않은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정말 지혜로운 사람은 여러분, 하나님 앞에 자기가 해보겠다고 주먹을 쥐는 것이 아니라 손을 펴고 하나님께 손을 들고 항복하는 거예요. 하나님, 항복합니다. 하나님, 항복합니다. 나를 도와주십시오. 여러분, 이것이 다윗이 하나님께 전적으로 자신을 의탁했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도 그렇, 신앙생활이 그렇습니다. 나는 믿음이 부족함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 나는 믿음이 있는 사람이야. 나는 신앙생활 잘하는 사람이야. 난 다른 사람보다 좀 나은 믿음을 갖고 있어. 이렇게 하는 사람일수록 잘 넘어져요. 잘 넘어져요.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 속에 잘 못 들어가요. 여러분, 신앙생활은 자기를 낮추는 데 있습니다. 하나님, 내가 부족한 사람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도움을 받아야 돼요. 하나님, 날 좀 가르쳐 주세요. 말씀해 주세요. 자신의 무릎을 꿇고 자꾸 낮춰야 하나님의 은혜가 계속 임하는 사람이 됩니다. 그런데 그래도 나는 그래도 괜찮은 사람이지. 나는 그래도 신앙생활 잘하는 사람이지. 이러는 사람이 하나님의 음성을 못 듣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부 다 다른 사람에게 들어야 될 말씀으로 돌려버리고 자기는 그 말씀을 받지 않기 때문에 그런 일이 벌어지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내 영혼이 마른 땅같이 주를 사모하나이다. 다윗은 여러분 어릴 때부터 이렇게 살았어요. 마른 땅같이. 그러니 하나님이 그를 사랑하시니까 여러분 들에 나가서 곰과 사자와 싸울 때에 하나님이 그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여러분 청소년 시기가 됐을 때에 골리앗과의 싸움을, 싸움을 하게 됐을 때 하나님이 골리앗과 싸울 수 있도록 힘과 능력과 재능을 주시고, 여러분 그리고 왕이 되었을 때 여러분 그는 전무후무한 정복자가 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인생은 여러분 위기도 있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이런 놀라운 승리를 맛보며 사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자리에 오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여러분의 손에 움켜쥐고 있는 것들을 잠시 내려놓으시고 하나님을 믿음으로 붙잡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그래서 믿음으로 승리하시고 하나님이 여러분의 승리가 되시고 하나님이 여러분의 위로가 되시고 하나님이 여러분을 높이 세우시는 하나님의 거룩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